안녕하십니까. 의정부를 지역구를 둔 이학환 의원입니다. 참 얼마 전에 부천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 저는 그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 어렸을 때 아버님이 첫눈이 많이 오면 대풍이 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눈치나 공무원분께 고생하셨는데 아마 올해는 부천이 더 행복한 부천이 될 것 같습니다. 민주당 의원님들은 <laughs> 한 분 남겨주고 다 나가셨네. 자, 춥고 배고프고 서럽도록 느끼는 서민들의 고통입니다. 올겨울을 알리는 첫눈부터 폭설이 내렸습니다. 매년 재난 대비에 만전을 기한다고는 하나 막상 일이 터지고 나면 항상 허점을 드러내고 합니다. 그것이 부천시 행정의 한계인지도 모릅니다. 언제까지 지적을 하고 또 앵무새처럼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이 반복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부천시 현 상황이 뭔가 안정이 되고 뒤숭숭한 느낌이 드는 건 본 의원만이 느끼는 느낌인가요? 시장께서는 시민들이 안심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민생을 최우선적으로 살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본 의원이 고강동에 대해서 사실 많은 시정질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민자고속도로의 대책에 대해서 회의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이 잘 진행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상에 지옥이 있다면 아마도 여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곳에서 삶을 이어가고 있는 고강아파트에 대한 시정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강아파트는 1985년도에 준공되어 만 40년이 다 되어가는 노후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머리 위로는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구들장 밑으로는 고속도로 터널이 지나가는 그야말로 지옥 중의 지옥입니다. 그런데 요즘 고강아파트 주민들은 또 하나의 걱정거리를 머리 위에 이고 살아가게 생겼습니다. 고강아파트 뒤쪽에는 5에서 10m가량의 절개지에 옹벽이 세워져 있으나 최근 들어 그 옹벽에 횡으로 커다란 크랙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하 고속도로 공사에 따른 발파가 이루어질 경우 붕괴 위험이 있을 수 있어 주민들은 걱정이 태산입니다. 동절기와 내년 봄 해빙기에는 더 큰 안전사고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1번 사진 하나 찍어주십시오. 이건 본 의원이 며칠 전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저게 한 5m 이상 뒤에 있는 옹벽인데 횡으로 지금 저렇게 틈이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한 4, 50m 이렇게 가 있습니다. 주민들이 이렇다고 울부짖고 외쳐도 시에서는 관심도 없습니다. 누구 하나 나가서 가서 검토 보지도 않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런 걸 보면서 본 의원이 시정질문을 할 때도 이주가 답이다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다 그게 묵살됐습니다. 정말 시에서는 정말 가서 검토하고 더 검토해서 과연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해결책을 찾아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2번 사진은 띄워주십시오. 이것은 검단 신도시 발파 민원이 2년 만에 해결됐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부천시에도 충분히 검토해서 정말로 적극 행정으로 이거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은가. 여기 우리 교통건설국장님도 참석하지만 회의할 때 정말로 그 시공사에서는 들어주려고 하질 않습니다. 따라서 시장께서는 현장 확인 후 정밀 안전진단과 함께 고속도로 공사 시 아파트와 옹벽 안전에 만전을 기해야 된다고 보는데, 고속도로 시공사 측과 함께 아파트 및 옹벽 안전에 대한 종합대책을 마련하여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통시장 화재 대비에 대한 질문입니다. 전통시장은 겨울철 화재 취약지역입니다. 따라서 월동기 전통시장 화재 안전 대비가 가장 시급한 실정이라고 보는데, 집행부에서는 특별한 화재 예방 조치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본 의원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안전한 부천시를 외치고 있지만 부천시에서는 사후 약방문식 대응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려스럽습니다. 지난 2015년 11월 부흥시장에서 새벽에 화재가 발생되어 2명이 부상당하고 13개의 점포가 전소지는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전통시장에서의 화재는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쉽고 피해 규모나 사회적 파급력도 매우 크다고 봅니다. 따라서 동절기 전통시장 화재 예방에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화재 예방에 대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해야 된다고 봅니다. 전통시장 특성상 야간 철시 이후에는 사람 통행이 거의 없는 사각지대이자 점포 내에 사람이 거주하지 않기 때문에 초기 발견 및 진화에 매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화재 초기에 발견하여 초기에 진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따라서 부천시 관내 19개 전통시장에는 내부 CCTV가 대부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통시장 내부 CCTV를 도시 통합관제센터에 연결해서 24시간 화재를 감시하고 유사시 신속하게 소방서에서 신고 체계를 갖춘다면 전통시장 화재를 기초 초기에 진화하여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시장께서는 전통시장 내 CCTV를 도시 통합관제센터에 연결하여 화재를 감시하고 유사시 신속하게 소방서에 신고하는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는데, 구체적이고 효율적인 방안을 면밀하게 검토하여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해는 떨어지는데 갈 길은 멀고 쌀뚝은 바닥이 보이는데 봄에 씨를 뿌리지 않아서 추수를 할 것은 없습니다. 요즘 부천시를 이르는 말 같습니다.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시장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시민의 뜻을 거스리는 고집을 피우지 말고 시민을 무서워하는 시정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들은 춥고 배가 고픕니다. 한 푼이라도 예산 낭비 없도록 전 분야에서 허리띠를 바짝 졸라 맵시다. 겨울이 왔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